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이제 많이 유행하는 cwdt build 중에 하나죠. 저가형 cwcwdt build를 세팅을 해가지고 해봤는데, 아, 상당히 좋아요. 생각보다 좋고, 얘는 이렇게 회오리 바람을 돌아서 씨더블유씨로 해골 소환을 해준 다음에 요 마음에 묶인 고리로 받는 백댐 요거를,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이 씨더블유디티를 발동을 시키는 거고요. 원래는 이 cwdt 발동을 시키려면 어, 쿨 타임도 되게 계산을 많이 해야 되고, 이 해골 소환이 해골이 막 영 점 이 초마다 하나씩 없어지게, 영 점 이 초마다 사라지게 그렇게 세팅을 해요. 주월이랑 뭐 보조잼이랑 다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자동으로 막 되게 하는 건데, 얘는 저가형으로 이 보조, 이렇게 씨더블유씨 해골 소환을 보조해가지고 어, 억지로 씨더블유디티를 발동을 시키는 거고요. 그래서 성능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어, 정통 씨더블유디티는 원래 뭐 오래, 이, 이 빌드 자체가 워낙 오래된 빌드예요. 한 오 년 됐어요. 나온 지는 오 년 넘었을 거예요. 생-, 나온 지. 근데 최근에 이제 많이 각광을 받고 있죠. 최근에 이 처-, 전지력이라는 목걸이, 그 다음에 이 절멸의 빛이라는 엄청난 지팡이, 이런 게 나오면서 데미지가 엄청나게 늘어나가지고 최근에 다시 각광을 받고 있는 거고, 얼음창 자체가 이제 투사체가 추가가 되면은 데미지 뻥튀기가 엄청 잘 되잖아요. 그래서 합쳐져 가지고 굉장한 이제 데미지를 뽑아내는 그런 빌드가 된 거고, 얘는 그 아니다, 그 원래 이제 정통 해골 씨더블유디티는 그 쿨 타임이 영 점 이 초예요. 그 이제 gem이랑 jewel 다 맞추면. 근데 해골이 이제 영 점 이 초마다 되니까 일 초에 다섯 번이잖아요. 근데 얘는 각성한 집중 유지 중 시전 보조를 껴도 영 점 삼 초가 한계예요. 쿨 타임을 줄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데미지를 상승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절멸의 빛을 낄 수 있어서 상당히, 어, 세져요. 어, 만약에 정통 씨더블유디티가 돈을 엄청나게 쏟아부어가지고 온갖 비싼 템으로 도배를 해, 해가지고 데미지를 뽑는다 그러면 일억, 일억도 쉽게 나오고 몇 억 나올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얘는 이천오백만 정도가 한계고요.
어, 원래 이제 이거를 이제 디씨 인사이드에서 이거 POB를 뿌렸던 분은 어, 불화살까지 써가지고 기묘한 시체의 불덩이에다가 불화 그 화염구죠, 화염구 화염구까지 써가지고 뭐 세팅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연속 주문 보조를 안 썼더라고요. 연속 주문 보조 안 쓰고 모독에도 연속 주문 보조 안 쓰고 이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어, 신념의 파도, 정화의 불길, 뭐 화염구, 시체 불덩이 다 합쳐도 총 디피에스가 천오백만 정도 수-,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gem 세팅 바꿔가지고 연속 주문 보조랑 뭐 이렇게 바꿔가지고 제가 피오비로 보니까 이천오백만까지는 올라가요. 그 얼음창 일억에 비하면 사분의 일 수준이지만 이 정도만 해도 이 앵린이 분들, 초보분들이 중간 빌드로 한 십 엑 내외로 맞춰서 재밌게 게임하는 중간 빌드로는 굉장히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세팅을 이렇게 하고 마-, 플레이를 해봤고, 그냥, 어, 지금 이천오백만이 지금 나오, 나오려나? 이 캐릭이? 일단 레벨이 딱 일, 일이 부족해가지고 딜 노드를 다 못 찍었거든요. 그리고 시체 불덩이의 생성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화면 렉이 걸려요. 그게 제일 단점이거든요. 화면이 레-, 너무 렉이 걸리고 안 보인다는 거. 그게 가장 큰 단점인데 이 빌드에 그거는 이걸로 커버해요. 명계의 시체 불덩이 이펙트. 요거를 하면 굉장히, 어, 그래도 눈뽕이 덜해요. 원본으로 하면 엄청납니다. 이거 이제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테스트 해보려고 정복자 온 거고요. 그 만약에 필요하면 가이드 영상도 해볼 생각인데, 생각보다 그 앵린이 분들이 막, 아, 너무 메커니즘 어렵고 맞추기 힘들다 막 그러신 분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쉽거든요. 그 유니크가 워낙 많아가지고 다 거의 다 유니크라서 굉장히 쉬워요. 레어, 레어로 도배하는 빌드는 그 레어 아이템들 옵션 하나하나 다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요. 근데 유니크 빌드는 그냥 유니크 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되게 쉬워요. 그런데 맵보스는 어딨니? 나 저 구석지에 있지 참. 이게, 어, 생각보다 그 가성비가 워낙 뛰어나요. 그러니까 들인 돈에 비해서 몸빵도 굉장히 좋고 데미지도 이천오백만이면은 굉장히 잘 나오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한번 해보려는 거고, 이게 뭐 제가 빌-, 만든 빌드가 아니고 이 씨더블유씨로 해골 소환 보조해가지고 하는 저가형 버전은 먼저 제시하신 분이 있고, 그래서 제가 가이드 영상을 찍기는 지금은 좀 그런데, 일단은 소개를 영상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어, 제가 한 pob 세팅, 그 gem 세팅 해서 데미지를 좀 상승시킨 거, 요거는 좀 공유를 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데미지를 한번 봅시다. 자, 십자군 바란이고, 어, dps 이천오백만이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아직 gem 레벨 부족해가지고 안 나올 것 같은데, 음, 이 정도면 이천오백만이라고 할만하네요.
Sent you.
이천오백만? 한 이천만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Out of the Atlas. I cannot be saved.
음, 괜찮은 것 같고,
He will find.
이게 이제 gem 세팅을, 어, 뭐 다른 메커니즘도 많은데, 막 피가 왜 안 다냐, 뭐 제, 이 플라스크는 무한으로 막 자동 어떻게 사용되냐, 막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거는 그냥 템 그대로 맞추고 노드 그대로 찍으면 다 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바-, 이 원본에서, 원본 피오비에서 바, 여기다 화염구를 넣어놨고요. 화염구를 넣어놓은 이유는 이 주월 몰려오는 불꽃을 이용해서 그을림 유발하려고 한, 넣어놓으신 거예요. 그을림은 이제 적의 원소 저항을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키죠. 그래서 데미지 뻥튀기가 많이 되고, 그런데 이제 바, 화염구를 이쪽, 이쪽으로 뺐어요. 이쪽으로. 그래서 신령의 파도 정화의 불길이랑 같이 시전되게 해놨고, 여기다 연속주문 보조를 끼고, 모독에도 연속주문 보조를 낀 이유는, 어, 시체 불덩이는 한 번에 시체를 세 개 소모를 하고 구슬을 세 개를 만들어요. 모독은 한 번에 시체가 다섯 개가 생겨요. 그러면 다섯 개 만들고 세 개를 소모하니까 두 개가 남잖아요. 자, 이렇게 상황이 돼요. 그런데 연속 주문 보조를 끼면 시체 불덩이는 시체를 아홉 개를 소모해서 불덩이 아홉 개를 생성을 해요. 세 배로. 그리고 여-, 모독의 연속 주문 보조를 끼면 시체는 열 개가 만들어져요. 다섯 개가 아니라. 시체 열 개가 만들어지고 아홉 개가 소모가 돼요. 그리고 한 번에 나오는 불덩이는 세 배가 되고, 대신에 이 보조잼 때문에 데미지 감폭이 좀 돼가지고 개당 데미지는 떨어져요. 그래도 이득이고요.
어, 보조gem도 그래도 이제 어, 어느 정도 이득이냐면, 원래 gem 세팅에서는 여기다 화염구를 꼈어요. 그래서 화염구랑 시체 불덩이랑 전부 다 하-, 대-, 개수를 다 합쳐서 총 디피에스를 계산해봐도 천오백만이었는데, 이 연속주문 보조를 껴서 스물일곱 개, 초당 스물일곱 개. 왜냐? 각성한 집중 유지 중 시전 보조는 영 점 삼 초마다 발동되니까 한 번에 아홉 개씩 만들면 초당 스물일곱 개가 나오고, 연속주문 보조 안 끼면 한 번에 세 개씩 초당 아홉 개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끼면 천오백만, 이거는 이천오백만 나와요. 그래서 gem 세팅만 해도 데미지를 많이 증가시킬 수 있다. 요거고, 요거 대신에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랑 효과 집중 보조 이렇게 넣어주면 데미지가 더 세져요. 어, 그렇게 되고, 잠깐만요. 이게 그렇게 데미, 그렇게 넣어서 한번 피오비에서 확인을 해볼게요. 그렇게 넣었을 때가 이천오백만이었던가? 둘, 넷, 여섯, 아니지. 잠시만요. Spell, Spell Cascade. 이렇게 하면 스물일곱 개, 이천팔백만 되네요. 아, 보조gem을 효과 집중 보조랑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 하면 이천팔백만 나오네요. 그렇게 gem 세팅을 또 해봐야겠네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오늘은 이렇게 그냥 데미지, 데미지가 충분하다는 거, 몸빵도 충분하다는 거, 어, 가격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훌륭하고 생각보다 하기 쉽다는 거 말씀드리려고 영상 찍은 겁니다. 다음번에 이제 기회가 되면 가이드도 만들어 볼게요. 근데 지금 그 제가 저번에 올렸던 원, 민첩 스태킹 독액선회, 그것도 원래는 되게 가성비 싼 값으로 중간, 중간에 파밍하기에 굉장히 좋은 빌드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템값이 좀 많이 비싸졌어요. 그래서 무기 같은 것도 그렇고, 그래서 무기를 직접 만드는 게 더 싼데 일 액에서 이 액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그리고 신발은 뭐 최소 십이 액부터 생각을 하-, 해야 되고, 그래서 조금, 어, 완전 가성비는 아니고 지금은 한 삼십 액 잡으면 여-, 세팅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도 괜찮지만 이거는 훨씬 싸게 십 액 정도면 맞출 수 있고, 맘 편하게, 어, 몸빵도 괜찮고 데미지도 적당히, 적당히 나쁘지 않아요. 그냥 도망만 다니면 이천팔백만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초보분들한테도 상당히 추천할 만한 그런 빌드라서 소개하는 겸 영상을 찍은 거고, 가이드 같은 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뭐 하던가 할게요.